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루돌프 슈타이너 전집 260권 1923-1924년 연말 연시 기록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이게 첫 번째 괴테아눔 건물이 불탄 지 거의 1년 뒤 1923년 크리스마스 즈음에 열렸던 회의 기록이죠.
네, 맞습니다. 스위스 도르나우에서 그것도 임시로 지은 목조 건물에서 열렸던 아주 중요한 회의였어요.
아, 임시 건물에서요?
네, 단순히 건물이 사라진 것 이상으로 인지학 운동 자체가 굉장히 큰 전환점에 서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야말로 위기 속이었죠.
그렇죠. 이 자료를 보면 당시의 그 긴박함, 또 그 속에서 새로운 방향을 잡으려는 의지가 느껴지는데요.
맞아요. 오늘 저희가 바로 그 지점을 좀 파고들어 보려는 겁니다. 큰 시련 앞에서 이 인지학 운동이 마주했던 도전들, 또 그걸 넘어서려는 어떤 영적인 힘, 그리고 새롭게 일반 인지학 협회를 만들게 된 그 핵심 정신을 같이 보려고요.
좋습니다. 여러분도 이 역사적인 순간의 그 의미를 한번 같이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가장 큰 사건이라고 하면 역시 일반 인지학 협회 창립, 그리고 루돌프 슈타이너가 직접 회장을 맡기로 한 결정일 겁니다.
슈타이너가 직접요? 그건 정말 큰 변화였겠는데요.
네, 그렇죠. 기존의 어떤 좀 느슨했다고 할까요? 그런 구조에서 벗어나서 확실한 중심을 세우려는 의지였어요. 시대적인 위기감도 있었고 특히 젊은 세대의 그 영적인 갈망에 부응해야 한다는 그런 절박함 같은 게 좀 보입니다.
아, 젊은 세대의 갈망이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였을까요?
슈타이너는 당시에 영적 활동이라는 것이 그냥 피상적이 되거나 아니면 뭐랄까 지적인 유희로만 머무는 걸 굉장히 경계했습니다.
아하.
그래서 모든 세대가 진짜 함께하고 삶이랑 연결되는 그런 영적 공동체를 만들고 싶어 했고, 그러려면 강력한 어떤 구심점, 방향 제시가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했던 거죠.
그렇군요. 협회 정관 논의도 아주 흥미롭던데요. 제1조를 보면 협회가 개인의 영혼의 삶, 이걸 가꾸는 사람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명시하고.
네. 그리고 제2조에서는 괴테아눔에서 연구되는 그 인지학적 영성, 과학, 이걸 중심으로 삼는다고 딱 밝히죠. 목적이 아주 분명해요.
네, 명확하네요. 근데 특히 제8조가 좀 눈에 띄던데요.
아, 제8조요? 맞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협회의 일반적인 출판물은 누구나 볼 수 있게 공개하지만 영성과학을 위한 자유대학, 이 자유대학의 결과물은 좀 다르다는 거죠.
어떻게 다른가요?
그러니까 그 심화된 연구 내용은 그 분야의 영성과학적 훈련, 이걸 거친 사람만이 제대로 그 가치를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명확히 한 겁니다.
아, 이게 지식을 숨기려는 게 아니라 그 깊이를 이해하려면 준비된 인식이 필요하다. 이런 뜻이군요.
그렇죠. 전문성에 대한 존중, 그리고 어떤 자격 요건을 강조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자유대학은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려고 했던 건가요? 섹션들이 있던데요?
네, 맞아요. 여러 섹션으로 구성될 계획이었죠.
예를 들면 알베르트 슈테펜이 순수 학예 섹션을 이끌고 또 이타 베그만 박사가 슈타이너랑 같이 의학 섹션을 맡기로 하고요.
의학 섹션까지요?
네, 이게 보여주는 건 인지학이 단순히 철학이나 이론에 머무는 게 아니라 예술, 의학, 교육 같은 우리 삶의 아주 구체적인 영역에서 살아 숨쉬는 영감이 되려고 했다는 점이죠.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정말 실천적인 면모를 강조했네요. 그럼 오이르투미도 그런 맥락에서 중요하게 다뤄진 건가요?
정확합니다. 오이리트미가 그냥 새로운 춤 형식 이게 아니고요. 슈타이너가 봤을 때는 언어나 소리가 가진 본질적인 힘을 움직임으로 드러내는 예술이었던 거죠.
아, 움직임으로요?
네. 인간의식의 세 단계, 그러니까 직관, 영감, 상상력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볼 수 있게 표현하는 뭐랄까 인지학적 통찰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예술이다. 이렇게 여겨졌어요.
그렇군요. 참 독특한 예술 형태네요. 그리고 또 하나 불타버린 괴테아눔 재건 계획도 나왔죠.
네, 나왔습니다.
근데 예산 문제 때문에 규모를 좀 줄이고 재료도 당시에는 좀 생소했을 콘크리트를 쓰기로 했다고요. 이건 좀 의외인데요.
네, 그렇죠. 예산이 한 300만에서 350만 프랑 정도였으니까 이전보다는 작게 지을 계획이었고요. 콘크리트 사용은 사실 실용성이나 내화성 같은 현실적인 고려가 컸습니다.
아무래도 화재를 겪었으니까요.
맞아요. 하지만 동시에 슈타이너는 콘크리트라는 재료 자체가 가진 어떤 조형적인 가능성 이런 거에도 주목을 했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건축 이상을 이 새로운 재료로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이런 고민이 담겨 있었다고 봐야죠. 이상과 현실 사이의 어떤 고민이랄까요?
그 화재 자체에 대해서 슈타이너는 어떻게 해석했는지도 궁금한데요. 신들의 질투라는 표현을 썼다고 들었습니다.
아, 네, 그 표현이 나오죠. 고대 에페소스 신전 화재를 언급하면서 신들의 질투라는 개념을 가져옵니다. 근데 여기서 신들이라는 건 문자 그대로의 신이라기보다는 인간의 영적 발전을 방해하는 어떤 힘들을 의미해요.
방해하는 힘이요.
네, 슈타이너 용어로는 이제 루시퍼적인 힘, 그러니까 영적 교만으로 이끄는 힘, 그리고 아리만적인 힘, 물질주의로 이끄는 힘, 이런 반대 세력을 말하는 겁니다.
아하.
즉, 의미 있는 영적인 노력은 필연적으로 외부의 저항이나 반대에 부딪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그 파괴 앞에서 슬픔에만 잠겨 있을 게 아니라 오히려 충실함과 행동력으로 응답해야 한다. 이게 핵심 메시지였습니다.
와. 재난을 단순히 비극으로만 보지 않고 더 깊은 의미와 마주할 과제로 받아들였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기록들은 정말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단단한 영적 의지, 또 현실적인 계획으로 미래를 열어가려고 했던 공동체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슈타이너가 직접 회장직을 맡으면서 강조했던 그 열정, 명료함, 그리고 구체적인 실천 의지, 이게 이 재건 시기의 핵심 정신이었죠.
이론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정말 삶 속에서의 활동을 통해서 영성을 구현하려는 그런 강한 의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이렇게 강렬한 위기 극복 의지, 또 영적인 이상을 바탕으로 다시 태어난 조직이 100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지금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그 처음의 핵심 가치를 어떻게 지켜나가고 있을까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여러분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